안녕하세요. 보시는 것은 좌측 귀인데요. 영상에서 보이는 기구 이름은 픽입니다. Pick me pick me 할 때 그 픽이고요. 영상에서는 굉장히 뾰족하게 보이는데요. 뾰족하고요. 이 픽의 끝은 살짝 휘어져 있어서 curved pick이라고도 부릅니다. Curved pick을 사용해서 귀지를 외이도로부터 분리시킨 후에 이렇게 잘 굴려서 빼냅니다. 네, 왼쪽 귀 귀지를 잘 제거했고요. 오른쪽 귀 보시겠습니다. 좌측 귀랑 비슷하게 생겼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. 경기도 오산이었습니다. 아홉 시 방향을 분리하던 중에 열두 시에 귀지가 조금 으깨지고 있죠. 이렇게 하면 통째로 빼는 게 어렵기 때문에 여섯 시 방향을 새롭게 공략해서 빼내고 있습니다. 소똥고리가 소똥을 굴리듯 열심히 굴려서 한 덩어리로 잘 제거에 성공했습니다. 끝! 페이커였습니다. 남은 귀지가 상당합니다. 먼저 석션을 대보시겠는데요. 이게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꿈쩍이지도 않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이럴 때는 무리하지 마시고 기구를 바꿔보세요. 아까 봤던 픽을 사용해서 이제 세 시 방향의 귀지 덩어리를 분리하고 있습니다. 삼백육십 도 돌아가면서 분리를 시킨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. 이렇게 세 시에서 반대로 밀어주시고 여섯 시 방향에서도 위쪽으로 밀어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열두 시 방향에서 아래로 밀어줍니다. 이렇게 하는 와중에 계속 부셔지고 으깨지는 귀지를 볼 수 있습니다. 상당히 오래 걸릴 것으로 예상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Alligator forcep을 이용해서 귀지들을 이렇게 빼내주고요. 석션을 이용해서 빼줍니다. 네, 산 넘어 산, 귀지 넘어 귀지, 남아있는 귀지가 너무 많습니다. 네, 고난이도 기술 들어갑니다. 위로 당기면서 당겨주시고 당기면서 당겨주셔야 됩니다. 당기면서 당겨주시면 네, 마침내 마지막 덩어리가 아닌 덩어리가 나왔고요. 요 끝판왕 친구는 정말로 고막에 싹 달라붙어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천천히 요 마지막 끝판왕 친구를 고막에서 분리시킵니다. 제가 이렇게 편하게 말하고 있지만 사실은 엄청난 긴장도를 유-, 요구하는 기술입니다. 고막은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이기 때문에 청력에 영향을 주지 않기 위해서 정말 천천히 조심스럽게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. 아홉 시 방향 천천히 분리시켜 주시고요. 어느 정도 분리가 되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이제 석션을 이용하시면 됩니다. 석션을 사용하실 때는 단순히 석션을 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. 주문이 중요한데요. 석션을 대고 나서 떨어져랍, 떨어져랍, 랍, 라비라비라비라비랍. 네, 떨어졌습니다. 마지막은 롱폼에서 확인해 주세요.